수업을 잘 해보겠습니다. 얘는 얘는 다 돼서 오늘 뽀뽀 오늘 보라보라 하네 나. 이렇게 하이웨스트로 나와가지고 수업을 가볼 거예요. 오늘도 필라테스를 왔어요. 이제 십일월 일일이잖아요. 그래서 새로운 운동을 하면서 체력도 다질 겸 왔습니다. 리본이 잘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수업을 잘 아무튼 해보겠습니다.
더 망가져. 그렇게 걸어요. 네, 딱지. 발목을 꼭 스트레칭하고 걸어주세요. 허벅지 더 길게 쓴다 생각해봐요. 그렇죠. 둘. 한 번 더. 세 개. 이렇게. 네 개. 복부 더 힘주고. 다섯. 여섯. 일곱. 자, 한 번 더 밀어내고 팔꿈치 먼저 구부리고 몸 펴고. 오케이. 그치. 자, 살짝 밀어요. 그대로 앞으로 지그시 밀어. 기다려. 그대로 무릎 위에 손 올려요. 기다려요. 그리고 살짝 거울로 내 모습 확인 정도.
운동 끝났어요. 오늘, 아니 오늘 더 힘든 것 같아. <laughs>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근육이랑 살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열심히 하려고요. 너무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아 진짜 한 일주일은 골골대다가 근데 약 먹으니까 또 괜찮아지더라고요. 그냥 감기를 조심해야 돼요, 여러분. 뚜루루루루. 완전 예쁘다.
저 어디 가서 볼 수가 있는 걸까? 왜 침이 있죠? 아니, 이거 보러 왔거든요? 근데 마감됐대. 장난? 장난청? 이렇게 크리스 마켓을 했어요. 우와, 귀여워. 이렇게 유럽처럼 해놨어. 카디널 레드 여기 핫하대서 먹어봤어요. 백도. 어, 너무 예쁘죠? 레몬 튜빙. 오늘의 운동. 수업을 왔는데 좀 늦어가지고 딱 가보겠습니다. 오늘 보라보라 하네 나.
라고 생각해 볼게요. 다섯, 한 번 더 길게 밀었다가 위로 더 섭니다. 여섯, 한 번 더 위로 up, 일곱, 그렇죠. 마지막 여덟 개 그대로 위로 올라와서 스탑. 오 초, 사 초, 무릎 한 번 더 들어 올리고 이, 그렇죠. 마지막 일, 그렇죠.
제가 소개하고 싶은 이건 효소 제품인데요. 십오 종의 통곡물 효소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십구 종의 유산균, 그리고 사십 퍼센트의 식이섬유까지 들어있는 효소예요. 지금 먹은 지가 한, 한 달 동안, 한 달 정도 됐는데, 음, 화장실도 정말 잘 가고 소화도 진짜 잘 돼요. 그리고 붓기도 되게 예전보다 많이 빠졌고, 어, 그리고 너무 좋아가지고 또 이렇게 갖고 와봤어요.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. 이렇게 오늘 부츠컷 입었어요. 부츠컷. 어, 이 보라색도 너무 예쁘고 색깔이 완전 가을가을한 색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입었습니다. 뒤는 이렇게 하이웨스트로 올라와가지고 그런 디자인이에요.
매주 공연.